자, 지금 매치 스코어 1대 0으로 대한민국이 앞서고 있는 상황. 첫 번째 주자는 신유빈이었고 두 번째 주자는 전지희 선수입니다. 그리고 이에 맞서는 상대는 말레이시아의 카렌 린 선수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매치가 시작됩니다.
네.
이야, 네트 맞고 벗어나면서 첫 번째 득점은 전지희가 가져옵니다.
네, 두 선수 모두 테이블에서 떨어진 위치가 비슷했죠.
예.
자, 그만큼 서로가 비슷한 속도의 탁구를 했다라고 볼 수 있고요. 자, 전지희 선수는 아, 네.
야,
자, 리시브가 좀 떴는데 린 선수의 공격이 우리 전지희 선수의 포핸드에 잡혔습니다. 네.
확실히 어제에 이어 오늘도 몸놀림이 굉장히 가벼워 보이는 전지희 선수입니다. 아하, 3구 공격 시도해봤는데 네트를 맞고 벗어납니다. 점수 2대1. 네.
네.
5구째 모서리로 보냈던 전지희.
아, 네.
아, 네.
자, 이번은 지금 리시브가 첫 번째 리시브 할 때도 하나가 저렇게 떠간 적이 있는데 지금 두 번째 또 그런 리시브가 나왔거든요. 빨리 상대의 그 서브 구질을 좀 파악할 필요가 있겠죠.
네.
생각보다는 회전이 많았다고 볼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커트성이라고 그러거든요. 깎이는 그런 구질로 온 것과 그렇지 않고 회전성이 강한 그런 서브를 지금 구분이 잘 안 돼서 그러한 잘못된 리시브가 나오거든요. 보시죠. 네.
상대가 비어있는 틈을 결코 놔두지 않는 전지희 선수입니다. 벗어나죠. 게임 포인트. 이번에는 상대 진영 안쪽에 공이 가지 않으면서 10대 4가 됐습니다. 첫 번째 게임을 가져오는 전지희 11대 4였습니다.
네, 자신의 서비스 가지고는 충분히 활용도 잘하고 득점력이 높았고 지금 상대의 서브 때 리시브가 여러 개 좋지 않았어요.
네.
그러나 이제 그 리시브가 흔들렸을 때 바로 실점하지 않고 본인이 한두 개 견뎌주고 그것을 득점으로 연결시켰던 것이 비교적 쉽게 이 첫 번째 게임을 가져왔습니다.
범실을 유도해내며 한 점 더 추가. 4대2. 이번엔 포핸드로 상대를 당황하게 만들었던 전지희입니다.
네. 네. 그 깎이는 성질보다 이렇게 회전성들은 오히려 테이블을 맞고 테이블 밖으로 원바운드로 나올 가능성이 많아요. 네, 바로 첫 번째 서브 때는 그걸 기다려서 탑스핀으로 공격을 해줬고요.
와, 네.
자, 두 번째는 깊숙이 리시브를 해주면서 상대의 허를 찌르는 그런 좋은 리시브였습니다.
확실히 물론 뭐 첫 번째 게임도 그 클래스 차이라고 하잖아요. 그게 뭐 안 보이는 건 아니었지만 근데 그 리시브 부분이 지금 완전히 좀 해소가 된 것처럼 보이니까
네. 네. 그렇죠. 처음 들어와서는 이런 선수들하고 많이 안 해봤기 때문에 그 선수의 그 서비스 구질을 파악하는데 조금 어려워할 수 있거든요.
네.
한 세네 개 정도가 전지희 선수 흔들린 리시브를 봤는데 두 번째 게임 들어와서부터는 그 구질이 파악이 된 것 같아요. 네.
사실 우리 대표팀 선수들이 단체전에서 말레이시아를 상대하는 건 이번 대회가 처음이거든요.
네.
어허. 미들 코스까지 한번 공략을 해봤었던 전지희였는데요. 이번에는 실점합니다. 푸시 떴어요. 턱밑까지 쫓아오고 있는 카렌 린. 백핸드로 범실 유도 7대5.
첫 번째 게임과 비슷한 양상이 되네요.
네.
첫 번째 매치에 우리 신유빈 선수가 첫 번째 게임을 쉽게 이기고 두 번째 9대 11로 이겼는데 지금 전지희 선수도 첫 번째 게임을 쉽게 이기고 지금 두 번째 게임을 이렇게 5대 7까지 비슷비슷 가는 게
예. 이게 둘이 파트너십이 좋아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사실 어제 이탈리아를 상대할 때도 전지희 선수가 첫 번째 게임을 11대 4로 이겼고 신유빈 선수가 11대 5로 이겼어요.
<laughs> 네. 네.
이 점수 그 격차가 되게 비슷했는데
비슷한 흐름으로 가는 게 참 저도
네.
신기하네요. 네.
오.
이야, 동점까지 만드는군요. 카렌 린 선수가. 진짜 이게 흐름이 너무 비슷한데요?
네, 질 것 같지는 않은데, 예, 상대가 첫 번째 게임은 흔들려서 쉽게 내주고 두 번째 게임은 좀 따라 붙고 이런 내용이거든요.
아, 그럼요. 예.
그렇죠.
예.
네.
상대에게 역전은 허용하지 않습니다. 전지희.
네.
나가죠. 9대7.
자, 이번 게임만 두고 봤을 때는 방금 포인트가 상당히 컸던 포인트 같아요.
네.
상당히 어려운 상황에서 지금 전지희 선수가 상대의 긴 서비스를 먼저 선제도 해줬고요. 두 번째 상대의 리턴이 좀 까다로운 볼이었어요. 전지희 선수 몸에 붙어오는 그런 어려운 볼인데 전지희 선수가 잘 견뎌내줬고 득점으로 이끌어냈습니다. 아, 네.
나가죠. 서브 득점 성공하면서 게임 포인트를 만들어내고 있는 전지희. 11대7. 두 번째 게임도 가져오며 게임 스코어 2대0을 만들었던 전지희였습니다. 이제는 전지희의 서비스. 야, 3구 공격 성공.
네, 그렇죠. 자, 여기까지 또 비슷하죠. 신유빈 선수와 흐름이.
네.
<laughs> 첫 번째 경기 쉽게 이기고 두 번째 게임에 상대 좀 쫓아오는 내용이 나오고 세 번째 경기 들어서 또 쉽게 리드를 앞서가고. 네.
와, 4대0.
자, 그런데 이 상황에서 상대가 타임을 걸어야 되는데 지금 타임 없이 그냥 가네요.
네. 예.
네. 엣지가 들어갔는데,
백핸드로.
네.
와.
그렇죠. 강약 조절, 또 속도의 조절, 그리고 상대의 코스를 읽어서 마지막 순간에 빠르게 코스 변화 줬죠. 네. 자, 저러한 것들이 역시 세계적 선수의 어떤 그런 플레이예요. 네.
네.
그렇죠.
포핸드 탑스핀.
네. 이미 이러한 스코어가 되면 상대방의 타임도 안 쓰고 갈 가능성이 많아요. 의미가 없거든요. 네.
이미 기세가 꺾일 대로 꺾인 상황이잖아요, 솔직히.
그렇죠. 네. 이제 이 타이밍이 늦어질 때는 우리가 가끔 그런 얘기를 해요. 3분 만에 질 걸 5분 만에 진다.
아.
어차피 결과는 지는 과정으로 지금 흐르고 있는데 그때 타임을 걸어주는 의미 없다.
네.
뭔가 이 경기 자체를 뒤집을 만한 상황에서 그럴 때 타임을 쓰거나 꼭 이 경기를 잡아야 되겠다 할 때 타임을 써야 되는데 그 타임을 쓰는 그 타이밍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되죠. 네.
사실 그 뭐 물론 그 카렌 린 선수 입장에서는 만약에 타임을 썼을 경우, 그러니까 이제 말레이시아 입장에서 타임을 썼으려면 아까 그 두 번째 게임에서 7대7 동점 만들고 나서 예, 한 번 포인트를 잃었을 때 그때를 쓰는 게 오히려 효과적이지 않았을까.
네. 그때도 한번 쓸 수 있죠. 네. 네. 어쩌면 이런 거 있어요. 자, 우리가 조금 말레이시아 입장에서요.
네.
우리보다 전력이 강한 선수하고 할 때 한 게임이라도 따보자. 이게 전체 게임을 두고 우리가 한국을 이겨야 되겠다 이런 생각보다는 한 게임을 따면서 거기서 상대를 좀 심리적으로 압박을 주고 우리가 경기를 풀어가보자 이런 생각이었다면 두 번째 게임에서 뭔가 기회가 왔을 때 조금이라도 기회가 왔을 때 그때 타이밍을 걸고 상대의 흐름을 끊고 뭔가 상대를 좀 긴장되게 만드는 그런 분위기를 가져갔으면 오히려 한 게임을 딸 수 있었죠.
네. 근데 그때 때마침 또 전지희 선수가 어려운 코스로 들어온 공을 잘 대응해내면서 점수에 연결되자마자 더 이상 그 추격의 불씨를 완전히 꺼트려버렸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 상황에서 오히려 지금 세 번째 게임보다는 말레이시아 선수 입장에서는 그 게임에서 타임을 걸고 한번 승부를 던져서 해볼 필요가 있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벌써 매치 포인트입니다. 포핸드로 매치 포인트를 만들어내고 있는 전지희. 점수는 10대2.
그리고 이제 세 번째 게임 들어와서는 이미 3대 0을 지나갈 때는 타임할 기회를 잃었어요. 네.
푸시. 아하.
10, 3, 10.
크게 벗어났네요. 10대3.
Let.
렛이 선언됩니다.
3, 10. 11, 3.
이야.
Game and match to Korea.
포핸드로 결국 경기를 마무리 짓는 전지희 11대3. 게임 스코어 3대 0으로 매치 스코어 2대 0을 만드는 대한민국입니다. 압도적이네요.
네, 뭐 또 한 번 전지희 선수의 노련함을 볼 수 있었습니다. 바로 첫 번째 게임에서 물론 점수차는 있었습니다만은 리시브에서 조금 흔들리는 모습도 보이고 잘못된 리시브가 좀 있었거든요.
예.
바로 그것을 두 번째 게임에 들어와서부터는 적응을 해냈고 좋은 리시브를 가지고 경기를 풀어나갔다는 것이 역시 전지희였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